근데 이것을 무려 오 년 동안 해준다는 거예요. 처음에 오픈하실 때 사무실 보증금이 많이 들어가죠. 인테리어 같은 경우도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그런 경우에는 비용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. 꼭 유념하셔야 되겠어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성공한 사업의 정석, 모르면 손해보는 세금 지식. 안녕하세요. 청아한희유입니다. 아, 내가 창업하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니야? 내가 창업하기엔 너무 어린 것은 아닐까? 이십 대에서 칠십 대까지 누구나 창업할 수 있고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세무사업으로 매년 오백여 명의 사장님들을 만나고 상담을 해오고 있는데요. 성공한 사장님들의 인사이트를 세무사적 관점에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오엑스 퀴즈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. 일 번부터 회계사님 얘기해 주세요.
창업할 때 드는 비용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사무실 보증금이랑 인테리어가 돈이 제일 많이 드는데 이거 비용 처리가 되나요?
보증금은 X, 인테리어는 O입니다. 처음에 오픈하실 때 사무실 보증금이 많이 들어가죠. 사무실 보증금은 비용 성격이 아니라 자산 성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용 처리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인테리어 같은 경우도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인테리어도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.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반드시 세금 계산서를 받으셔야지만 경비 처리가 가능하세요. 많은 분들이 비용 좀 아끼려고 부가세 세금 계산서 서로 끊지 않고 그냥 인테리어 비용 지불하시는 경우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비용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. 꼭 유념하셔야 되겠어요.
보통의 점포가 있으신 업종은 점포로 사업자를 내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사업자 등록을 할 주소가 필요하잖아요. 집 주소로도 사업자를 내도 될까요?
집 주소로 사업자 등록이 됩니다. 일단 많은 사업자분들이 처음에 사업자 등록을 낼 때 주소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깜빡하시곤 하시는데요. 사업자 등록할 때 주소가 필요하기는 한데 사실 세법상 집 주소로도 사업자 등록이 가능합니다. 그렇긴 하지만 아, 집 주소가 사업자 등록증에 노출되는 것이 조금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비상주 공유 오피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집 주소 노출 없이 주소 등록이 가능한 것이죠. 그렇지만 모든 업종이 다 공유 오피스에서 가능한 것은 아니에요. 되는 업종, 안 되는 업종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부분은 세무사와 상담하시고 하셔야 되겠습니다.
사장님들 사이에서 청년이면 세금 감면 받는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. 나이가 젊으면 모두 해당이 되는 건가요?
음, 그 부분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하지만 만 삼십사 세 이하는 O입니다. 만 삼십사 세 이하를 세법에서는 이제 청년으로 분류를 하는데요. 만 삼십사 세 언더인 경우에는 이제 서울에서 창업한 청년이라면 오십 퍼센트 세액 감면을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고요. 서울이 아닌 특정 지역에서 오픈하셨을 때는 최대 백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들으셨다시피 종합소득세나 법인세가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감면이 된다고 하면 굉장히 드라마틱한 감면이잖아요. 근데 이것을 무려 오 년 동안 해준다는 거예요. 굉장히 크죠. 하지만 이게 드라마틱한 세금 감면이 있는 만큼 세무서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과하다고 생각을 한 것인지 세법 개정안에 내년부터는 조금 축소하는 방안을 내놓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내가 지금 개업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되도록이면 좀 빨리 서두르시는 게 좋겠죠. 아까 제가 이렇게 애매하다고 말씀드린 부분은 업종 요건도 있어요. 그래서 업종마다 되는 업종 안 되는 업종이 또 나눠져 있기 때문에 청년 창업 감면이 굉장히 복잡하고 case by case입니다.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청아세무회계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업을 준비하시는 사장님, 그리고 사업을 시작하신 사장님, 그리고 사업을 이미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까지 사업을 한다면 모두에게 도움될 만한 내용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하시는 일 더 번창하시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늘도 청아한 희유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